이번에는 에, 앞서 이제 이 미국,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에도 쭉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좀 결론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어, 뭐, 에, 다 이, 연관이 있는 내용으로서 이제 제가 좀 한 말씀 더 덧붙이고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저도 뭐 외교부에 한 삼십 년 넘게 근무해서 그 당시도 뭐 관찰하고 목격을 했습니다만 이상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제가 러시아에 있을 때 한번 봤는데요. 러시아 주간지를 우연히 봤어요. 이거 딱 보니까 각 나라별 아이큐, 그러니까 평균 아이큐 순위에 관한 기사더라고요. 아, 딱 보더니 러시아 말로 이제 여기 한국 유즈나의 까레야라고 그래요. 뭐 일 등이더라고요. 뭐 한국 사람은 머리 좋다는 건 뭐 꼭 그 잡지 기사가 아니어도 아는데, 대외 관계에서는 왜 그렇게 순진무구한지, 이 관계를 우리가 한 나라만 상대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다 서로 쓰리 쿠션으로 연결되어 있고 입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걸 좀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 대표적인 예로 중국을 제가 예를 들어서 한중 관계를 들었는데, 아, 지금 명백히 뭐 한국도 뭐 이제 만만치 않은 나라가 됐습니다만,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에, 국력으로 중국에 다소 밀릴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러면 중국을 어떻게 대해야 될 거냐? 그건 한중 관계 측면에서만 봐야 돼요. 중국이 다른 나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할 만한 다른 제삼국과의 관계가 치고받고 하는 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그거를 우리가 면밀히 예의주시하고 판세가 어떻게 돌아가느냐를 안다면 우리가 중국에 휘달, 휘둘릴 이유가 없어요. 사실 우리가 중국을 어, 다룰 수도 있어요. 좀 세게 말씀드리면. 근데 이게 그냥 뭐 중국에 가서는 뭐 저렇게 하늘같이 높은 산봉우리고 우리는 그 옆에 작은 나라입니다. 아, 도대체 어느 나라 국가 원수가 뭐 우리 대한민국은 말할 것도 없고 어느 나라에 가서 그 이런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또 왜 우리 스스로 이렇게 위축이 되고 움츠러드는가? 그래서 저는 좀 역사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우리 민족의 그 자랑스러운 역사로 봤을 때 에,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조선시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조선조 오백 년 동안에 이게 너무 단선적인 대외관계였어요. 뭐 명 아니면 뭐 청. 예? 거기서 이제 우리가 저하기 어려운 그런데 익숙해서 그게 아직도 뭐 격세의 유전인지 그렇게만 바라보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당시 조선시대만 해도 이 동아시아에서 소위 중국 대륙에서 어떤 세력인가 석권을 하면 그놈이 왕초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십일 세기 세계는 그렇게 좁지 않다. 매우 넓다. 중국이 중화인민공화국이 탄생했다고 해서 뭐 중화인민공화국 세계를 좌지우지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왜 우리는 그렇게 움츠러들고, 예, 예, 중국의 약점이 무엇이고 그런 걸 좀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그 반중전선, 뭐 쿼드, 뭐 이제 미국, 일본, 뭐 인도, 호주 여기만이 아니에요. 지금 남중국해 지금 뭐 유럽 국가들 항공모함도 지금 와서 합동훈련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차하면 같이 달려들어서 중국을 선봉에다 이거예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예의주시를 해야 돼요. 그냥 아이고 뭐 나보다 덩치가 큰 놈이니까 뭐 아유 그놈 눈치 봐야지 우린 뭐 어쩔 수 없어 뭐 기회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 그리고 지금 저 또 하나 좀 이제 그 말씀드리고 싶은 두, 이제 러중 관계입니다. 지금 뭐 우리 언론에 보도되는 것만 보면은 야 이거 뭐 러시아하고 중국이 뭐 밀착하고 해서 뭐 미국에 대드는 거 아니냐. 근데 제가 십여 년 러시아 근무를 하면서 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만은 러시아와 중국은 결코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봐도 이렇게 거대한 두 나라가 마치 등을 맞대고 있는 형국인데 역사, 인류 역사상 그러한 두 나라가 사이가 좋은 적이 없어요. 어느 한쪽에 피를 봐야 됩니다. 결국에 가서는.
그 실제로 중, 러시아 내에도 그 중국 위험론이 좀 많고, 막상 만일 예를 들어서 대만 해협에서 이, 이, 이 중, 중국군하고 미군 또는 그 연합군이 붙는다. 그러면 저 러시아는 그냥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는 그냥 룰룰랄라 하면서 그냥 이렇게 지켜만 볼 수도 있어요. 또는 아, 뭐 때는 기회다. 그래가지고 과거 했듯이 뭐 제가 버릇이라고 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만, 그 중국이 그 삼십 년대 이렇게 뭐 내전으로 뭐 치고받고 일본 쳐들어오기 전에도 그러니까 딱 그 지금 몽골 사실 분단 국가입니다. 외몽골이 있고 내몽골이 있어요. 내몽골은 지금 중국에 속해 있고 외몽골은 독립국가죠. 딱 그 몽골 사람들의 어떤 독립심을 자극해가지고 그냥 떼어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만일 그 신장 같은데 러시아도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러시아가 좀 뭐, 뭐 중국이 좀 트릿하다 해가지고 뭐 발을 한번 디디면 중국은 정신 못 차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말씀, 아프가니스탄에 미군이 좀 있죠? 그 구일일 사태 직후에 당시 부시 대통령이 그 이, 구일일 사태 그 책임자 빈 사마 빈 라덴인가요? 그 자를 뭐 죽이겠다. 뭐 그래가지고 이제 가서 미군이 했는데 벌써 이십 년이 지났어요. 근데 이제 미군이 이렇게 철수하려고 그러니까 중국이 좀 반응이 좀 이상해요. 중국은 이제까지 뭐라고 그러면 미군의 해외 주둔에 대해서는 이거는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제국주의적인 그, 에, 행동이다. 그래서 비난을 많이 해왔는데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이제 오월 일일부터 해서 구월 십일일까지 상징적으로 이렇게 날짜를 정했다고 그래요. 구일일 날짜까지 철수 완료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환영한다는 얘기를 안 하고 평소 같았으면 환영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아 아니 뭐 철수하는 건 좋은데 좀 책임감 있게 질서 있게 뭐 좀 행동해달라 이런 그 아니 이게 무슨 뜻이지? 뭐 예, 중국에 대해서 뭐 그 굳이 이렇게 뭐 예, 나쁜 표현을 쓸 건 없습니다만 중국 입장에서는 마음이 편치 않은 것이에요. 아프가니스탄이 바로 어디냐? 신장 위구르하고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이슬람 그 소위 뭐 하여튼 예, 서방에서 테러 단체라고 그러는데 이슬람 단체들이 이미 중국에 대해서 지하드라고 들어보셨죠? 성전. 아랍 사람들이 하는 얘기죠. 중국의 성전을 선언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을 꽉 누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중국이 활동 범위를 넓힐 수가 없었는데 이제 미군이 돌아가시면 이제 뭐 자유롭게 뭐 예, 중국으로 드나드는 거죠. 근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지금 신장 지역의 독립운동 단체가 있어요. 그 동투르키스탄 독립운동이라고 그냥 직역을 했습니다. Eastern 어, Turkestan Independent Movement라고 하는데 이제까지는 이 단체도 미국 정부가 갖고 있는 테러 단체 명, 명단에 올라 있었어요. 근데 미국이 철수하면서 이 단체는 테러 단체 명단에서 싹 빼줬어요. 이 얘기는 뭡니까? 오히려 이제 지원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사실 이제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아, 미국이 이제 러시아, 아, 중국의 그 아킬레스건을 좀 건드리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뭐 앞서 말씀드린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우리가 에, 뭐, 뭐 미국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뭐 중국에 대해서 말할 것도 없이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아, 중, 뭐 미국, 중국은 말할 것도 없고 미국도 어, 아쉬운 게 없지 않아 있고 뭐 요즘 얘기하듯이 뭐 반도체다, 뭐 전기차다, 뭐 여러 가지 우리 또 참 그 효자 기업들이 있어가지고 어, 우리 말발을 좀 뒷받침해주고 그러는데 에, 있어요. 근데 하여튼 제가 이 현 정부에 대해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민족 자주 대환영입니다. 그러나 어떤 특정 국가를 대상으로만이 아니라 동서남북 모든 나라에 대해서 그렇게 하십시오. 이상입니다.